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제가 최근에 가져온 핫한 이벤트 중 하나인 바로 그 APEX 거래소 거래량 이벤트, 이거 솔직히 너무 혜자 이벤트긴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DEX 거래소다 보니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먼저 이벤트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총상금 3,000불의 이벤트로 상위 21명에게 지급되는데 거래량 1등은 1,000불, 2등은 500불, 3등은 300불, 4등은 200불, 7등까지 100불, 마지막으로 8등부터 21등까지 50불을 지급해주는 혜자 이벤트입니다. 근데 대체 제가 왜 계속 혜자라고 말하냐면 DEX 거래소다 보니까 지금 딱 7명만 참여하고 계셔서 이분들은 모두 상금을 받아 가실 것 같고요. 이분 같은 경우엔 지금 150달러만 넣으셔서 현재 2등을 하고 계십니다. 현재 상태로 만약에 이벤트가 끝난다면 500불은 받아 가시겠죠? 솔직히 그냥 이거 넣어놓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 개꿀이긴 한 것 같습니다. 아직 14자리가 남았으니 거래량 5만 불 채울 수 있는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APEX 거래소에서 좋은 이벤트를 주셨으니 거래소에 생각보다 괜찮은 컨텐츠들 제가 소개해야겠죠? 우선 현재 거래소에서 진행 중인 T2E, 즉 Trade to Earn 컨텐츠입니다. 매주 정기적인 거래를 하면 거래량에 따라 바나 토큰을 보상으로 주는 리워드 프로그램으로 지속적인 거래를 하면 바나 토큰을 주는데 이 토큰은 USDC로 swap하여 현금화할 수 있고 또한 이 토큰을 staking하여 보상받을 수도 있는데 추후에 APEX 토큰으로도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설명에 적어두겠습니다. 다음은 1시간마다 펀딩비를 포지션에 따라 지급해주는 컨텐츠입니다. DEX가 아닌 바이낸스, OKX 등의 CEX 거래소의 경우 8시간마다 펀딩비를 지급해주는데 이 APEX의 경우 1시간마다 지급해주기 때문에 펀딩비 매매를 하는 유저분들은 굉장히 이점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펀딩비가 플러스인 경우엔 롱 포지션이 펀딩비를 지불하여 숏 포지션이 펀딩비를 획득하고 펀딩비가 마이너스인 경우엔 그 반대가 되겠죠. 참고로 이 펀딩비를 통해 다음 매매 방향을 예측해 볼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BTC 펀딩비의 경우 평상시 0.00125%지만 만약 이보다 높은 펀딩비 비율로 되어 있다면 BTC 상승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거라서 사실 펀딩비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미 참고하면서 매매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APEX에서 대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저번에 올렸을 때 200명도 되지 않았었는데 벌써 600명이 다 되어 가네요. 100달러만 있으면 바로 진행 가능하고 상위 20명 트레이더들에게 2만 ARB 코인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ARB는 현재 거의 1달러라서 2만이면 2만 달러죠. 대회 접수는 5일까지 그리고 기간은 13일까지인데 만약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바로 참가하셔야겠죠. 와, 지금 이분이 랭킹 1등이네요. 손익이 466%입니다. 와, 매매 그냥 고수인데? 현재 30위까지 랭킹이 나와 있고요. 이분들 거래량도 없는데 어떻게 랭킹이 매겨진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분은 그럼 5,000달러를 받는 거네요. 와, 씨. 이걸로 돈도 벌고 보상까지 받고. 사실 유니스왑 같은 DEX 거래소가 우리한텐 좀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APEX의 경우는 생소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런 작은 거래소에서 더 많은 이벤트들을 진행하고 게다가 경쟁률까지 적으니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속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에 링크로 달아두겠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